제일 스치는 바람에 제일 그대 모습 보이면 난 오늘도 조용히 그대 그리워하네.
안녕하세요. 자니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ller Agent Required Disclosure, seller나 어, 에이전트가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어, 종합적으로 이렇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꽤 많은 그 공개 사항이 있는데요. 어, 이것을 알파벳 순으로 이렇게 나열을 했습니다. 어, 그럼 각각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gent's Inspection Disclosure. 어, 이것은 어, 에이전트의 Visual Inspection Disclosure입니다. 그래서 에이전트가 육안으로 어, 접근 가능한 지역에 대한 어, 그 점검을 하고 그 내용을 공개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Buyer's Affidavit. 이것은 Foreign Investment in Real Property Tax Act입니다. 이 연방법에 의해서 바이어가 그 부동산 거래와 관련해서 어떤 원천징수를 해야 될 사항이 있는지에 대한 여부를 공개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Real Estate Agency Relationship. 이것은 에이전트가 그 누구의 어떤 에이전트와 그 seller나 바이어와의 관계를 어, 명확히 예, 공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confirmation은 그 주택 어, 구매 계약서에 다시 한번 이렇게 확인이 되어 있고요. 거래 시작 전에는 Disclosure Regarding Real Estate Agency Relationship, 네, 이 양식을 사용해서 어, 그 에이전트와 seller 혹은 바이어와의 관계를 어, 이렇게 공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Database Disclosure. 이것은 <clears throat> 그 해당 주택 주위로 어떤 성추행범이 거주하고 있는지에 대한 것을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조회를 할 것을 어, 그렇게 공지하는 그러한 어, 공개사항이 되어 있고요. 다음에 Disclosure and Consent for Representation of more than one buyer or seller.
이것은 어, 에이전트가 동시에 한 사람 혹은 어, 한 사람 이상의 예, 바이어나 seller를 어, 동시에 대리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공개사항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어떤 에이전트가 그 어떤 seller를 seller와 대리관계에 있는데 그 같은 지역에 다른 seller를 같은 에이전트가 동시에 대리할 수 있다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같은 지역이기 때문에 가, 어, 비슷한 매물을 내놓은 그 seller 간의 경쟁 관계가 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에이전트는 그 양자를 다 대리할 수 있는 그러한 권한이 있다고 하는 것을 공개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이것은 생략하고요. 다음에 Homeowner's Guide to Earthquake Safety. 이것은 어, Alquist Priolo Earthquake Fault Zoning Act에 따라서 이것은 이 Alquist Priolo는 이 법안을 어, 스폰서한 그러한 사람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진 단층 지역에 대하, 대한 그런 법안이 되겠는데요. 어, 이 법에 따라서 그 주택 소유주에게 그 지진과 관련된 안전사항을 어, 안내를 해야 하는 그러한 사항이 되겠고요. 다음에 lead-based paint and lead-based paint hazards disclosure, acknowledgement and addendum for pre nineteen seventy-eight housing. 아, 그러니까 천구백칠십팔 년도 이전에 건축된 그 주택에 대해서 납 성분이 포함된 페인트가 도색이 됐는지의 여부를 공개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납 성분은 어, 그 어린이들에게 어, 납 중독을 일으켜서 어떤 정신적인 장애를, 신체적인 장애를 일으킬 수 있는 어, 유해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Manufactured Home and Mobile Home T D S. 그러니까는 조립 주택이든지 이동용, 이동식 주택에 대한 Transfer Disclosure Statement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Methamphetamine Contamination Notice. 이 메탐페타민은 우리에게 필로폰으로 알려져 있는 마약입니다. 그래서 그 주택이 이러한 마약을 제조함으로써 오염된 그러한 주택인지에 대한 그러한 공개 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Mortgage Loan Disclosure Statement. 이것은 에이전트가 아, 그 융자 그 융자 업무를 담당할 때와 관련된 공개사항이 되겠습니다. Natural Hazard Disclosure Statement, 이 자연재해와 관련된 아, 공개서가 되겠는데요. 자연재해라 함은 지진 지역이든지 단층 지역, 산불 지역, 홍수 지역, 수몰 지역, 댐, 댐이 붕괴됐을 때 수몰되는 지역, 다음에 주정부 책임 지역, 이 주정부 책임 지역이라 함은 State Responsibility Area로서요. 그 산불의 산불 예방이나 산불 그 처리에 대해서, 진화에 대해서 주 정부가 책임지는 그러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 연방 소유지를 제외하고 또 그, 그 지방정부, 시정부 등지가 <clears throat> 관리하는 지역을 제외한 주정부 책임 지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Pest Control Inspection and Certification Report. 이것은 그 주택 그 나무를 갉아먹는 그 termite라고 하는 그러한 곤충에 대한 어, 공개사항이 되겠고요. Radon Gas and Mold Notice and Release Agreement. 이 라돈 가스는 어, 자연 방사능이 있는 가스입니다. 그리고 이 라돈 가스는 그 폐암을 발병시키는 그러한 유해한 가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라돈 가스나 mold, 곰팡이와 관련된 어, 공개 사항이고요. 그리고 어, 그러한 것과 관련해서 에이전트는 어, release, 어, 면책이 된다고 한다, 하는 그러한 합의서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Real Estate Transfer Disclosure Statement. 네. 주택 이전과 관련된 그러한 어, 공개 진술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이전트는 이 티디에스와 관련해서 Environmental Hazards Guide라고 하는 책자를 어, 제공을 해야 됩니다. 바이어에게. 이 어, 환경 유해 물질은 어, 예를 들면 아스베스토스, 석면이죠. 네, 이것도 발암 물질입니다. Lead, 납, mold, 곰팡이, 포름알데하이드. 이 포름알데하이드도 유독성 어, 기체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생물 그 표본액, 그 포르말린이죠. 예. 그것이 이 포름알데하이드 기체를 어, 그 기체의 수용액입니다. 아, 그래서 유독성 기체가 되겠고요. 다음에 라돈 가스, 이런 것들이 어, 환경 유해 물질에 해당되겠습니다. 다음에 Seller Financing Addendum and Disclosure. 이것은 seller가 어, 융자를 해주는 경우에 관련된 공개사항이 되겠고요. Seller's Affidavit of Non-Foreign Status and or California Withholding Exemption. 이것은 아까 살펴봤듯이 Foreign Investment Real Property Tax Act에 의해서 어, seller가 이러한 어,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어, 그 원천 징수 어, 해야 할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지의 여부에 관련된 공개사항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Smoke Detector Statement of Compliance. 이것은 어, 그 연기 감지기죠. 화재 경보를 위한 연, 연기 감지기가 어, 그런 규정에 맞게 어, 잘 설치됐는지 여부를 나타내는 어, 그런 공개서가 되어 있고요. 다음에 Statewide Buyer and Seller Advisory. 이것은 바이어나 seller에게 어떤 권고사항이 되겠습니다. Supplemental Statutory and Contractual Disclosures. 이것은 어, 그 티디에스와 어, 관련해서요. 어, 부가적으로 여러 가지 어, 법률상의 혹은 어, 계약상의 어떤 사실관계가 있는지 어떤 하자가 있는지를 공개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그 해당 주택에 지난 오 년간 어떤 주택 보험에 대한 어떤 그 클레임, 그 보험, 보험 청구를 한 사실이 있는지 등등에 대한 것을 공개하는 것입니다. 다음에 Water Heater Statement of Compliance. 이것은 그 온수 보일러, 그 네, 온수기가 그 규정에 맞게 잘 설치됐는지에 대한 여부를 공개하는 것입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서 seller나 에이전트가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